예, 오래간만입니다. 제가 천구백팔십사 년 곽재구 씨의 사평역 그 드라마를 만들고 그 다음 해에 소월의 산유화를 주제로 한 정비석 선생의 산유화라는 드라마를 제작 연출했습니다. 그때 제가 촬영을 하면서 어, 이런 날이 있을 줄은 모르고 시를 하나 나름대로 르포르타주 시라고 할까요? 그런 겁니다. 산유화 전세권. 변산반도에 노을이 지고 있었다. 거기 여옥이 양교수를 기르며 걸어오고 있었고, 저기 양교수가 여옥을 그리며 허청허청 걸어오고 있었다. 누가 먼저라고 하지 못할 순간에 저기 양교수가, 여기 여옥이, 양 교수님, 여옥이 서로 부르며 달려갔다. 그리고 포옹을 했다. 가. 두 번째 장면, 논두렁의 지평선에 해가 지고 있었다. 여옥과 양 교수가 손을 꼭 잡고 걸어가고 있었다. 그 위에 소월의 시를 실었다. 산에는 꽃 피네 꽃이 피네, 가을봄 여름없이 꽃이 피네. 산에 산에 피는 꽃은 저만치 혼자서 피어있네. 산에서 사는 작은 새요, 산이 좋아 산에서 사노라네. 산에는 꽃지네 꽃이 지네, 가을봄 여름없이 꽃이 지네.
두 사람이 손을 잡고 한없이 논두렁길을 걸어가고 있었다. 가! 이제 욕은 욕이 아니다. 전인화. 양교수는 양교수가 아니야. 유동근. 이 두 사람은 갓 했는데도 서로 손을 잡고 한없이 걸어가고 있었다. 그리고 한참 만에야 돌아왔다. 무슨 얘기를 그렇게 얘기하면서 걸어가고 있었어? 아니에요, 아무것도. 유동근의 그 특이한 웃음을 지으면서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랬다. 그 욕은 전인화는 이는 뭐 무슨 얘기를 그렇게 했어? 그랬더니 얼굴이 아주 빨갛게 익어가지고 고개를 숙이고 있었다. 후회한 일이지만 그 두 사람은 그 변산반도 노을진 들녘에서 사랑을 고백했단다. 그래가지고 일 년 후에 신랑 유동근 군과 신부 전인화 양의 웨딩 마치가 울려 퍼졌다. 감사합니다.